맛이 어때요?
참치! 맛있어요.
맛을 느껴보세요.
자, 오늘은 어른들이 좋아하는 음식 한번 먹어볼 거예요.
지금 또?
대신 안대를 하고, 알겠죠?
네. 아무것도 안 보여. 세상이 다 깜깜해. 아, 잠깐만요. 누구야? 누나. 하지 마.
자, 어?
맛있어? 안 보여, 진짜 아무것도.
안 보여요?
진짜로.
오케이.
자, 첫 번째 음식 주세요.
닭고기? 돼지고기? 햄! 고기! 소고기! 닭다리! 소고기!
맞춰보세요.
맛이 어때요?
참치! 맛있어요. 씁쓸하긴 한데.
맛을 느껴보세요.
맛이 어때요?
딱딱한 계란.
그런 맛이에요?
네.
자, 이제 다음 음식 먹어볼까요?
이게 뭐지? 뭔가 이거 이상한 맛. 새우? 멸치? 살짝 동그란 게 버섯 같은데 더 뭔가 즙이 터지니까 살짝 무, 무서워.
자, 세 번째 음식 갈게요. 자, 입, 아.
가까이 오세요.
버섯! 해산물 같은데. 버섯 같은데? 이거 그냥 뭐 물고기 맛. 조개 같은 맛? 생선인가요?
어, 비슷해요.
또 있어요?
자, 없어요. 이제 처음에 먹었던 음식이 뭔지 볼게요. 안대 벗어주세요.
이게 뭐지? 고기인데? 응? 아래 정답이 있나?
고기예요. 뭘까요?
개구리.
개구리? 개구리를 먹은 거야?
그런 건, 에?
정답!
<laughs> 아니야, 나는 안 먹었어!
자, 정답은 돼지의 간이었습니다.
아, 뭐.
어때요?
맛있어요.
아까 맛있다고 그랬잖아요, 아론이는.
아니, 전 고기가
햄인 줄 알았는데.
난 고기인 줄 알았.
오케이, 그러면 두 번째 먹었던 거 보여줄게요.
뭔지 볼게요.
뭐예요?
애벌레인데요. <laughs> 나중에 커서
물.
번데기입니다.
번데기? 번데기?
또 먹어요?
Oh my god. 아, 번데기. 아, 나비 번데기? 아,
자, 우리 세 번째.
자, 마지막 건 뭘까요?
새우.
새우?
아, 버섯이래. 버섯, 버섯 아니거든.
뭘까요?
조개?
또 먹어봐요? 자꾸 먹어보는 거지.
네.
뭘까요? 정답은 골뱅이입니다. 골뱅이. 손절.
아, 왜 너는 자꾸 먹는 거야?
왜 또 먹어요?
에휴.